제일 먼저 소금을 솔솔솔 뿌려주세요. 새콤달콤 매실장아찌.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있는 김을 예쁘게 붙이세요. 완성이다!
소금을 총 13번. 하나, 둘, 일곱, 여덟, 마지막 13. 그 다음 밥을 올려줍니다. 그리고 안에 넣을 거는 새콤달콤 매실 장아찌, 새콤달콤 매실 장아찌 톡 이렇게 감싸 안습니다. 이렇게 하지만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안 뜨겁습니다. 쇽, 쇽, 쇽. 얘를 벗겨보면 완성이다! 오, 귀여워. 약간 짱구머리 같기도 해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는 주먹밥 하면 참기름을 하잖아요. 근데 그걸 안 해서 좀 목맥힘이 조금 있는데, 근데 소금을 진짜로 많이 뿌리니까 너무 맛있어요. 드디어 우메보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와우, 너무 짜. 우메보시를 너무 크게 먹었어. 또 이번에 우메보시를 조금만 해서 우메보시를 만나는 순간 소금 간은 사라졌어요. 우메보시가 너무 세서. 맛있다.